안녕하세요. 여기는 대전 노회. 오늘 노회 있는 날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 선포하라 그래가지고 지금 왔는데 아직 끝나지를 않고 있어요. 예. 근데 이제 목사들이 몇 명씩 이 앞을 지나가네요. 그래가지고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말씀이 뭐냐면은 로마 카톨릭, WCC, WEA, NCCK 다 똑같은 조직이죠. 예, 니골라당이죠. 영원한 불못이다. 네, 거기서 나와야 된다. 그리고 거짓 복음 팽개치고 복음을 받아들여라. 복음이 뭐냐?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서 우리 죄를 영원히 씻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영원히 죄 없게 했다, 의롭게 했다. 이 복음의 말씀을 받아들여서 의인으로 태어나야 천국 간다. 그렇지 않으면 예레미야 14장 성 안에 있은즉 굶어 죽고 성 밖에서 칼에 맞아 죽는다. 네, 그 말씀 선포를 했습니다. 몇 명 지나갔어요. 한 10명 정도 네, 지나갔습니다. 근데 아직 끝나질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시간이 있기 때문에 미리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끝나면은 선포를 해야 돼요. 네. 그래서 통합 측, 여기 통합이거든요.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 이 통합 측의 목사들이 하나님의 정말 하나님이 간절히 말씀하시는 이 말씀을 받아들여서 카톨릭과 결별하고 카톨릭에서 탈출하고, 카톨릭과 연계된 게 WCC, WEA, NCK 로잔대회잖아요. 거기에서 완전히 결별을 하고 그리고 복음을 받아들여야 되죠. 예수님의 피로 영원한 속죄 의롭다. 이 복음을 받아들여야 의인으로 태어나서 천국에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말씀을 전하면서 오늘 한 사람이라도 돌이키면, 한 사람이라도 이 복음 받아들여서 의인으로 태어나면 하는 마음으로 이제 왔는데, 글쎄요, 제 마음에 어떤 마음이 드냐 하면은 여러 목사가 돌이키겠구나. 이 복음으로 그러니까 나오겠구나. 캄. 네. 그래서 소망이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피로 여러분 죄를 영원히 씻어서 죄 없다 선포했어요. 이 말씀을 믿어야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 지금 여기 한남대, 여기 한남대거든요. 또. 그래서 한남대 학생들이 식사 시간인가 봐. 그래서 나가고 있는 거를 그냥 너무 급하게 이제 십자가의 보혈, 영원한 속죄 의롭다 이 복음을 전했죠. 예, 감사합니다.